오늘은 두증인들은 누구인지, 유월절에 부활될 천국의 장자들과 죽음을 맞게 될 악한 자의 장자들에 대한 묵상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이 모든 사건은 하나님의 추수의 절기를 통해 이루어지는 시간 속에서 두 증인들이 나타날 계기가 될 유월절 기간에 대하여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추수의 절기인 유월절 기간은 첫 추수로서 예수님의 부활의 절기이기도 하며 또한 한 몸을 이룬 휴거 신부들의 추수를 통한 부활의 날이기도 할 것입니다. 이 기간은 먼저 된 천국의 아들들의 추수로서 영광스런 부활이 있으며 또한 장성한 죄를 낳은 악한 자의 아들들의 심판의 부활이 있다는 것입니다. 한쪽에선 추수가 한쪽에선 심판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대나니 이는 추수 때가 이르렀음이니라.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애굽의 장자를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수치를 당하지 않도록 지금이라도 속히 구원주이신 예수님의 생명의 사랑의 법 아래 들어오겠다는 결단이 필요한 때입니다. 두 증인들은 회개를 상징하는 굵은 베옷을 입고 천이백육십 일 동안 예언을 한다고 합니다. 그들은 누구의 증인들이며 무엇을 보았기에 철저히 회개하며 무엇을 증거하며 예언을 강력하게 선포하게 되는 것일까요? 우리는 두 증인이 누구인지 알게 되면 첫 열매 십사만 사천의 정체도 알게 됩니다. 우리는 때에 맞는 이른비 성령과 늦은비 성령이 내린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른비 성령은 예수님 시대에 내렸던 성령의 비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목도한 증인들, 즉 열두 제자와 오백여 성도들, 그들에게 임한 성령이 이른비 성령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목도한 증인들로서 땅끝까지 그 증거를 선포하였으며 예언을 하며 증거하였습니다. 그들이 바로 예수님의 두 증인들인 것입니다. 첫 열매들인 십사만 사천은 예수님과 한 몸이 된 신부들이 휴거일이 될 예수님의 때인 유월절 기간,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기간에 예수님의 장자들로 선택된 이들이 예수님의 피로 하나님의 은혜로 재앙을 피하고 세상으로부터 해방된 자유의 시간들을 기념하게 될 날들이 될 것입니다. 그날은 장자의 총회, 즉 왕들의 총회의 날들이 될 것입니다.
초실절에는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서 직접 신부들을 데리고 하나님께 먼저 요제 거제로 흔들어 드리게 될 것이며 그들은 남게 될 거듭나지 않은 육적인 뜻의 여자의 무리들의 추수의 보증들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시고 추수의 절기를 정하셨고 예수님 또한 그분의 때에 정확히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이제 곧 소수의 열매들의 첫 수확, 첫 휴거가 있을 것이라는 것이죠. 이 모든 사건은 아직 열매 맺지 못한 남은 자들의 열방의 늦은 비 성령이 부어지는 계기가 될 것이고 그들 또한 더 좋은 부활을 위해 열매가 맺도록 양육받는 시간들을 보내게 될 것입니다. 여호와를 배반하고 따르지 아니한 자들과 여호와를 찾지도 아니하며 구하지도 아니한 자들을 멸절하리라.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천이백육십 일을 예언하리라. 그들은 이 땅에 주 앞에 서 있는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니 이는 기름 부음 받은 자 둘이니 온 세상에 주 앞에 서 있는 자니라. 저희가 권세를 가지고 하늘을 닫아 그 예언을 하는 날 동안 비가 오지 못하게 하고 또 권세를 가지고 물을 변하여 피가 되게 하고 아무 때든지 원하는 대로 여러 가지 재앙으로 땅을 치리로다. 너희가 이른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하게 된 위인의 영들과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는 불인 피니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신들 중에 뛰어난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주들 중에 뛰어난 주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홀로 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이에게 감사하라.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땅을 물 위에 펴신 이에게 감사하라. 큰 빛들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달과 별들로 밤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애굽의 장자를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이스라엘을 그들 중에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홍해를 가르신 이에게 감사하라.
이스라엘을 그 가운데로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바로와 그의 군대를 홍해에 엎드러뜨리신 이에게, 그의 백성을 인도하여 광야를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큰 왕들을 치신 이에게, 유명한 왕들을 죽이신 이에게, 아모리인의 왕 시혼을 죽이신 이에게, 바산왕 옥을 죽이신 이에게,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곧 그 종 이스라엘에게 기업을 주신 이에게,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우리를 우리의 대적에게서 건지신 이에게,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